지난 주일에는 제가 코로나 격리로 예배를 드릴 수 없어서 못 뵈었습니다. 다른 분들이 코로나로 아프다고 할 때는 그냥 아픈 줄 알았는데 진짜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또 하나는 제가 카푸치노를 마시는데 쌍화차를 마시는 거라 느낌이 들어서 아, 이게 코로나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도해 주시고 도움을 주셔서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을 뵙게 됐습니다. 아, 격리 해제는 지난 화요일이라 좀 됐습니다. 오늘은 부활절 다섯째 주일입니다. 아, 부활주일을 우리가 기쁨으로 맞이한 지 아, 벌써 한 달이 지났습니다. 많이 지났죠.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 그때 제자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왜 교회는 부활절이 지났는데 부활절 전에 벌어진 이 구절을 살펴보도록 정했을까요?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재 적절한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부활하신 후에 예수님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찾아다니시며 부활의 소식을 전하셨습니다. 십자가 처형으로 예수님의 부재를 경험한 제자들은 부활로 자신들에게 다시 돌아오신 예수님의 현현을 경험하며 기뻐했습니다. 그러나 그 시간은 길지 않았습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그들을 떠나 승천하면서 또다시 예수님의 부재를 경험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 차원이 다른 부재를 봅니다. 하나는 십자가의 죽음으로 인한 예수님의 부재고, 다른 하나는 부활로 인해 빚어진 예수님의 부재입니다. 제자들은 오늘 본문에서 첫 번째 부재의 경험을 근심하고 두려워합니다. 사순절과 고난주간을 통해 누누이 살펴본 대로 제자들은 예수님의 죽음을 염려했습니다. 그들은 예수께서 고난당하고 죽임당하는 것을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스승의 죽음을 수용하기 어려운 것은 어떤 제자들에게나 마찬가지였을 겁니다. 다만 오늘 본문에서도 분명하게 드러나는 것은 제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도 안타까워하지만 그것보다도 자신들이 걸어가야 할 길, 미래와 운명에 대한 두려움을 노출하며 근심합니다. 그래서 십자가 때문에 생길 예수님의 부재에 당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이 염려한 것과 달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지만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염려하던 첫 번째 예수님의 부재는 부활로 해결이 됐습니다. 그러나 두 번째 차원의 부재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습니다. 부활하셨지만, 아니 바로 부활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제자들과 지속적으로 함께 머물 수 없습니다. 제자들은 부활로 인한 예수님의 부재를 경험할 수밖에 없습니다.
처음 부재와 마찬가지로 제자들은 두 번째 부재로 두려워하고 염려한 것을 우리가 지난 시간들을 통해서, 말씀들을 통해서 보게 되었습니다. 그 염려를 해결하기 위해 예수님은 근원적인 부재에 대한 염려와 근심을 해결할 방법에 대해 오늘 말씀을 통해 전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도 부활을 믿는 분파가 있었고 부활을 믿지 않는 분파도 있었습니다. 믿는 분파는 바리새인들이었고 믿지 않는 분파는 사두개파였습니다. 이스라엘 초기 역사를 보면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심판과 보응을 주로 현세에서 주어지는 것으로 이해를 했습니다. 다만 사후에 어떻게 존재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전적인 영역에 속하는 것이라 언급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안의 영역이라 두려움의 영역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다고 언급하신 이유도 이 사후 영역에 대한 두려움을 반영하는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부활에 대한 말씀을 하셨지만 제자들은 두려움을 표출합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여전히 이 현실의 문제에 더 많은 염려를 표출을 합니다. 이 현실에서 하나님께서 보응해 주시겠다는 것을 믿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큰 도전이 발생을 합니다. 시리아 안티오코스 사 세 에피파네스라는 왕이 있습니다. 그가 기원전 백육십 년대에 이스라엘을 공격을 합니다. 쇠약해진 이스라엘을 정치, 사회, 경제적인 면에서 그 제국에 합병하려고 했습니다. 이 예루살렘을 그리스 도시로 바꾸려고 하다 보니까 종교적인 신앙이 좋은 유대인들에게 저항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시리아 왕은 종교적인 박해를 시작을 합니다. 너희 종교를 부정해라. 그러면 살 것이다. 그러나 고수하면 죽음밖에 없다. 현세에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시는 신앙으로 유대인들은 이 핍박과 순교의 현실을 설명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곧 죽음이고 불순종이 생존을 담보하는 현실에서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어디에서 찾을 수 있을까요? 이에 대한 답변을 주는 책이 마카베오 하서입니다. 가톨릭은 제이 정경이라고 부르고 개신교는 외경이라고 부르는 책 중에 하나입니다. 거기에서 순교를 당한 라지스는 하나님께 몸의 부활에 대해 간청을 합니다. 하나님이 계시다면 박해자의 처벌로는 충분치 않습니다. 박해를 당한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의 보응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마카베오 하서에서 순교한 일곱 형제 중 둘째는 너는 우리를 죽여서 이 세상에 살지 못하게 하지만 이 우주의 왕께서는 당신의 율법을 위해 죽은 우리를 다시 살리셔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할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모든 순교자들, 의로운 사람들, 하나님을 위해 그 정의를 위해 살다가 희생된 사람들 모두에게 부활에 대한 소망이 확산이 됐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이 소망을 이어받았고 사두개인들은 거부를 했습니다. 요한복음은 그 부활신앙을 이어받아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죽고 다시 살아난다는 것을 선포를 합니다. 그래서 부활은 일차적으로 순교자들의 회복에 대한 문제입니다. 그러나 보다 본질적인 차원에서, 본래적인 의미에서 부활은 하나님의 주권과 최후 승리에 대한 소망입니다. 부활은 하나님의 최후 승리에 대한 신앙인들의 표현인 것입니다. 근데 제자들의 근심과 불안은 이 일관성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을 가르치실 때도, 예수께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실 때도, 그리고 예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도 제자들은 여전히 근심하고 불안해합니다. 그 이유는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임재 그 자체, 성육하신 하나님이심을 제대로 믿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배경에는 자신의 존재에 대한 불안이 깔려 있습니다. 인간의 가장 근원적인 근심이 무엇입니까? 어떻게 하면 소멸하지 않을까? 이게 인간의 가장 근원적인 근심입니다. 죽음에 대한 두려움과 근심이 인간에게는 원초적인 관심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죽음을 정복하려고 하거나 아니면 죽음을 부정하려고 합니다. 죽음을 정복하려고 불멸을 추구하고 죽음을 부정하려고 자신은 죽음과 무관한 면제된 존재로 만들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인간은 쉽게 나르시시즘에 빠진다고 합니다. 자기의 확장이라고 하죠. 모든 것을 자기 중심적으로 이해하고 배치하고 해석하고 그렇게 운영되길 바랍니다. 독재자들에게서 이런 모습을 보죠. 모든 것을 자기 뜻대로 움직이면 죽음에서 멀어진 것처럼 느끼기 때문입니다. 거기서 불멸을 추구합니다. 그리고 그 불멸을 추구하지 못할 때 근심과 두려움에 빠지게 됩니다. 요즘은 대리불멸에 더 익숙하다고 합니다. 뭐 재물과 소비, 더 풍요로운 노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에 더해서 오늘 어린이날인데 남의 자녀보다 더 똘똘한 내 자녀에게서 대리불멸을 구한다고 합니다. 더 똘똘하고 안전하게 살아갈 내 자녀에게서 불멸을 찾으려고 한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 그 똘똘함과 안전을 위해 모든 자원을 다 쏟아붓습니다. 그 자녀는 그 부모와는 다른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대리불멸의 대상으로 이 학원에서 저 학원으로 쉼없이 아이들을 몰아세웁니다. 뭐 아이돌을 노래와 춤으로 훈련시키듯 아이들을 시험과 공부로 훈련시키며 반짝거리는 불멸의 트로피로 우리가 만들어가고 있는 건 아닙니까? 아이들을 위한 것이라고 강변하지만 요즘 말로 저세상 교육열은 이 대리불명의 욕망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닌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다시 말하면 부모의 존재의 불안, 생존의 욕망이 그럴듯한 껍데기에 감추어져 아이들에게 스며들고 있는 거죠. 부활은 이 욕망과 정반대편에 섭니다. 부활은 죽음을 전제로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셨습니다. 그가 십자가에서 죽음을 당하지 않으셨다면 부활도 불가능합니다. 죽지 않았는데 부활이 어떻게 가능합니까? 죽음이 있기 때문에 부활의 의미가 있고, 그리스도께서 죽으셨기 때문에 그 부활은 분명한 메시지를 갖고 있습니다. 부활은 불멸이 아닙니다. 불멸을 생각한다면 부활은 죽음을 전제한 것이기 때문에 불편한 것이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죽지 않을 것이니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시지 않습니다. 죽어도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코로나 격리 기간에 제가 영화를 좀 봤습니다. 마틴 스콜세지의 영화 사일런스가 있습니다. 이 엔도 슈사쿠의 소설 침묵을 영화한 작품입니다. 소설처럼 영화는 신의 침묵 앞에 놓인 사람들의 이야기를 다룹니다. 그리스도교를 전파하는 일본에서 많은 순교가 일어나죠. 포르투갈에서 온 신부 로드리게스와 가루프는 배교했다고 알려진 페레이라 신부를 찾습니다. 거기에서 기독교를 믿다가 순교하는 사람들을 본 두 신부 중 가루프는 순교를 당하고 맙니다. 근데 로드리게스는 거기서 시험을 당합니다. 그러다가 자신이 찾던 페레이라 신부를 만나게 됩니다. 그는 불교도가 되어 있었습니다. 불교도가 된 페레이라는 배교에 대한 조언을 합니다. 그러나 로드리게스는 받아들일 수가 없었죠. 그래서 기독교 신앙을 계속 유지합니다. 그러나 그의 눈앞에서 많은 기독교인들이 죽임을 당합니다.
거기서 일본인들이 자신이 배교를 하면 다른 기독교인들을 살려주겠다라는 얘기를 듣고 죽어나가는 그리스도인들을 보며 고뇌에 빠집니다. 그러다 결국 로드리게스 신부도 배교를 합니다. 뭐 영화나 소설 보시고 읽으셨겠지만 또 많은 신앙적인 이야기들을 우리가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두려움과 근심의 측면에서 보면 선교를 왔던 신부도 또 그리스도인들이었던 당시 일본의 크리스천들도 모두 두려움과 근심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두려움과 근심 가운데서 하나님의 침묵에 대해 묻습니다. 왜 하나님 이런 고통 가운데 침묵하십니까? 처음에 이 영화를 봤을 때, 그리고 그 소설을 읽었을 때 고문당하고 핍박당하고 순교당하는 그리스도인들을 생각하면 로드리게스 신부와 페레라 신부의 배교를 아, 이해할 수 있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실제로 로드리게스는 소설에서 나는 그들 로마 교황청을 배반했을지 모르나 결코 그분을, 예수님을 배반하진 않았다라고 독백을 하죠. 잔혹하게 죽어가는 기독교인들을 살리기 위해 신부였던 그들이 해야 하는 일은 아마 함께 고통을 당하는 자리에서 조롱거리로 남는 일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이번에 다시 그 영화를 보면서 질문이 생겼습니다. 순교를 감내하면서 십자가를 밟지 않았던 사람들의 선택은 그러면 어떤 의미가 있을까? 혹시 우리가 그 순교한 삶을 희화화하고 있는 건 아닌가? 천국이 좋으니까 여기의 삶을 쉽게 여기도록 그렇게 우리가 프레임을 씌우는 건 아닌가? 얼마나 고통스러운 선택이었을 텐데. 배교한 신부들은 때문에 살아남았지만 살아남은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의 지도자들을 보며 어떤 신앙을 가질 수 있었을까? 그래서 예전에는 신부들의 배교에 수긍을 했지만 이제는 다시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부활신앙은 그들에게 어떤 의미가 있었을까? 그리고 우리 시대에 다시 이 질문을 합니다. 우리는 어떻게 부활신앙을 살아가야 할까요? 우리 시대 부활신앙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리스도께서 가신 길을 걸어가는 그 삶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삶의 방식이 어떤 것이어야 할까요? 지난번 부활주일에 부활절 퍼레이드가 광화문에서 크게 있었더라고요. 혹시 나중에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한국 기독교 역사상 최초라고 하는데 저는 보면서 너무 당황스러웠습니다. 커다란 고무 병아리를 들고 행진을 합니다. 이름이 예삐더라고요. 예수님의 삐약.
이라는 해석이 붙어 있습니다. 아, 유치부면은 괜찮겠는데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한 그 퍼레이드에서 그 병아리를 들고 행진을 합니다. 태권도 격파 시험이, 시범이 있고 부활절 찬양이 아니라 월드컵 응원, 응원가인 투혼가 노래가 함께 불러지더라고요. 부활이 이런 축제로 우리에게 남아있고 전달되어야 하는 걸까요? 태권도 격파 시험이 거기에서 필요합니까? 죽음을 송판 가르듯 격파해야 한다는 뜻인가요? 대한민국 응원가가 부활절 퍼레이드에서 불러진다니, 언제부터 우리 신앙이 국뽕에 취해서 국가에 종속된 그런 종교가 되어버렸습니까? 국가와 같은 대리불멸의 대상이 칭송되고 잘못 부활절에 축하되는 것은 아마 여전히 우리가 갖고 있는 두려움과 근심이 그대로 담겨 있는 결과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갖는 두려움과 근심은 늘 예수께서 보여주신 부활과 다른 그 어떤 것을 향하고 있습니다. 두려움을 일소할 것, 죽음이 아닌 어떤 것, 부활이 필요한, 필요 없는 어떤 것, 우리는 그, 늘 그것을 욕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것을 제자들에게 알려주시지 않았습니다. 돌로 만든 떡, 높은 곳에서 점프해서 살아나는 기적, 그리고 사탄의 경배에서 얻은 권력, 이 모두 대리불멸의 상징입니다. 예수님은 그 길을 가지 않으셨고 보여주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분명하게 당신께서 걸으신 그 길, 그 진리, 그리고 그 궤적이 생명이라고 하십니다. 그 길은 진리의 길이고 십자가를 향한 길이며 그 십자가의 길은 죽음을 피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죽음을 넘어서서 부활이 있음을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원하는 것과 전혀 다른 길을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그 전혀 다른 길은 우리의 본성을 거스르지만 온전한 생명의 길이고 부활의 길입니다. 부활신앙, 한편으로 어렵고 다른 한편으로 어렵지 않습니다. 예수께서 보여주신 그 길을 따라서 예수께서 주신 말씀을 믿고 순종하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생명을 누리며 살아가면 됩니다. 그렇게 살 때 우리 모두는 우리의 근원적인 근심과 두려움을 떨치고 그 부활신앙 가운데서 삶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듀크대 근처에 모라비안 교도들이 사는 곳이 있습니다. 거기에 God's Acre이라는 교회 공동묘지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동산이라는 뜻이죠. 잘 아시듯이 서구 교회들은 부활에 대한 소망을 교회 핵심으로 삼기 때문에 교회 공동묘지를 교회 옆에 만듭니다. 근데 이 God's Acre는 다른 공동묘지와 차이점이 있습니다. 교인들을 무덤에 묻을 때 가족끼리 매장하지 않습니다. 대리불멸의 상징인 가족을 중요치 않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묘자리 배치는 신기합니다. 성가대 배치를 따라서 소프라노, 테너, 알토, 베이스 이렇게 합창을 할 수 있도록 소프라노, 알토, 테너, 테너, 베이스 이렇게 이렇게 분류를 해서 묘를 배치를 합니다. 그리고 아이들은 Children's Choir는 성인 성가대 앞에 자리를 잡게 합니다. 무슨 의미인가요? 죽음 이후 하나님 앞에 서는 삶을 생각을 합니다. 그 존재로 존재했다는 것으로 하나님을 높이고 영광을 돌리려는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 부활의 소망을 묘지 배치에 담고 있는 겁니다. 결국 우리의 삶과 죽음, 그리고 죽음 그 너머까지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선다는 것이 그 God's Acre의 의미입니다. 부활에 진심이십니까? 우리가 부활절을 지내면서 제가 모두에게, 저를 포함한 모두에게 던지고 싶은 질문입니다. 부활에 진심이십니까? 그러면 우리는 오직 하나님 앞에 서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거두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생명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죽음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시작과 모든 마지막, 거기에 오직 하나님만 계십니다. 그것이 부활신앙의 시선입니다. 우리가 여전히 자기 확장, 나르시시즘으로 죽음의 두려움과 염려로 살아간다면 부활신앙의 자리는 없습니다. 오직 불멸의 우상만을 쫓고 있을 뿐입니다. 예수께서는 그 길을 걷지 않으셨고 우리에게 부활신앙을 보이시고 요청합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죽음이 우리를 갈라놓더라도 우리를 하나님의 최후 승리 가운데 이끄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제시하신 길을 따르며 생사의 두려움에 굴복하지 않고 사는 삶, 부활의 삶이고 부활의 진심인 삶입니다.
우리 모두 그 삶을 살아가길 간절히 축원합니다.